반갈해줘, 반갈.
와, 대박. 음.
너무 맛있어?
아니, 찰떡이야. 원래는 크림만 있잖아. 이게 찰떡이네, 이거 봐. 음.
연남동 고고.
근데 낮에 오니까 완전 분위기가 다르다. 밤의 연남이랑.
낮에 연남동 구경시켜줘, 보니까. 왜 맨날 밤에만 내려와?
알아서 하시고요.
짜증. 가보자.
어, 누구 있네.
아, 사람이 있겠지. 다음은 어디 갈 거야? 이건 내가 정했으니까 다음은 오빠가 정했지?
아니, 뭐 저기 빵집 간다는 거 아니었어? 베이커리?
어글리?
그 인기 많은 데부터 갈까?
근데 예약 같은 거 해야 될걸?
거기도?
어글리랑 투 텀즈 업.
트턴.
투 텀즈 업. 투 텀즈 업.
이건 뭔데? 여기도 맘.
내가 해줄게.
예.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줘. 어, 따끈따끈하다.
엄청.
음, 음, 음.
빵도 맛있다.
야, 너무 맛있다. 그냥 버터가 아니야.
피자 치즈 들어나? 아, 안 늘어나는데? 없어, 없어, 없어.
응. 치즈가 많은 타입.
왜 이렇게 맨날 나한테 뭐라고 해?
대충 하니까 뭐든지.
음, 음, 음.
맛있어, 근데.
그러게 평범하네. 오빠가 좋아하는 갈릭 크림 소스는 아니네.
어, 그거 기대했거든. 되게 양식 오랜만에 먹는 것 같네요, 왜?
원래 잘 안 먹잖아.
양식보다는 국밥이나 김치찌개지. 떡볶이랑 돈까스.
와우, 트러플 향 미쳤다.
음! 많이 주는데? 3,000원 치고.
피자까지 먹었을 때는 재방문 의사 없죠. 파스타 먹고 한번 생각해봅시다.
예.
버섯 퓨레? 트러플 오일이 들어가네.
아니 근데 자기야
트러플 추가 안 하면 진짜.
트러플 그 내가 그걸 센 거를 씹었잖아. 트러플 맛이 하나도 안 나. 근데 뭐 그렇게 맛있는 생면은 아니에요.
팅이 너무 길어. 맛있겠다. 근데 이게 27,500원.
응?
밥값이야, 진짜.
베이커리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하는 거는 아무렇지 않다? 내가 떨어뜨리지?
아니 자기가 제대로 안 잡아서 떨어져.
얄미워 죽겠어.
되게 상큼하다.
이러니까 사람들이 성심당에 난리를 하는구나. 4만 원 케이크가 그렇게 크니까.
생귤 주로? 근데 난 솔직히 귤 케이크가 비쌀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데 맛은 있긴 하네.
근데 나는 <clears throat>
근데도 비싸. 어.
그냥 과일을 사 먹는 게 제일 싼 말이지 않나. 낫지 않나.
응. 너무 카페 못 끊잖아. 와우. 와. 아, 생크림이 아니고 뭐 이게 뭔 크림이더라? 그 왜?
그래서 밥 찾는 사람들도 많네.
와, 이거 이게 어떻게 찾아와?
미로. 우와.
와, 이런 데가 있어?
대박 멋있다.
진짜 아지트 같아. 근데 뒤에 뭐야 여기? 응. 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완전 주황주황하네. 아, 여기다. 통큰누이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렇게. 빨리 너 먹어봐.
뭐야?
점심 뭐 먹었어?
점심 KFC 먹음?
뉴양 오랜만이다.
아, 진짜. 4시 오랜만이네.
뉴양, 뉴양. 네, 감사합니다.
손이네보다 맛있어?
아니, 솔직히 똑같은 것 같은데? 순이네던 뭐든 다 맛이 똑같네. 다 맛있어.
그러네.
손이네가 유명한데요?
응. 내가 좋더라.
여기야, 백만불식품. 아, 여기네.
뭐야 씨.
쩐다.
KFC보다 빠른데?
뭐지? 만들어놨나? 맞아, KFC보다 존나 빨라.
고생했어.
고생했다. 아, 양지 따라줘야 돼.
짠.
윤호야.
윤호야. 고생했다 오늘 하루. 우리 을지로 장화 가서 지하부터 가볼래? <laughs> 배고프다. 배고프면 지하부터 <laughs> 손 좀 잡지 마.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팝업 파는 거 있으면 팝업부터 줄 서야지. 빵 봐봐라. 아, 예산시장에. 근데 없었는데 우리 갔을 때. 그치?
어쩌라고.
아씨. 아, 이거 보고 있었다고 나.
바르셀로나. 아, 이렇게 해서 바르셀로나 국기 그거네. 맛있겠다. 안에 시나몬이야?
몰라요. 아,
치즈 하나 주세요.
카트 하나 주세요.
음.
달라?
맛있어.
그 정도라고요?
근데 행궁종류 맛있어. 그냥 특유의 안에 이렇게 크림이 있는데.
<laughs>
머스타드.
오. 그러네. 머스타드를 되게 잘 썼다. 그 제주도랑 비교하면 어때?
거기에는 마키에는
아, 네. 정리 필요하실까요? 네.
도삭면이랑 크림. 아, 이거 확인해야지.
있어? 맞아?
다음 기회에.
아, 까비. 뭐부터 드실래요? 이거부터.
근데 나 그때 수원에서 받은 건 아직도 못 썼어.
어. 아, 진짜? 이거 가실래요?
이거 먼저 해?
이게 뭔데, 근데? 못하잖아, 근데 한입 하는 거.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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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어때? 광어. 어?
묵은지 맛이 너무 강해.
응. 비벼줄래? 아. 자기야, 그냥 비벼줘, 제발.
이것만 넣어줄게.
어. 와, 대박.
와, 에반.
어? 에바다.
홀려.
화내지 않기.
아니, 나는 화 안 내거든? 그리고 내가 내 옷에 맨날 튀는데 왜 맨날 혼나는 거야, 나는?
넌 혼나야 돼. 아, 족발 하나만. 어, 족발 맞나, 근데?
족발이잖아. 메뉴명은 족발이었잖아. 근데 무슨 막기 하나 먹었다고 배가 부르지? 약간 배 차지 않았어?
아니?
아, 그래? 어?
나는 뭘 할지 알 것 같아.
짜? 짜니?
<laughs>
짜구나. 이젠 그거야, 거의. 또 짜? <laughs> 약간 좀 가벼운데 끝에가 무겁고 짜네.
음, 음. 그리고
이거 어때?
그게 망고 치킨 남반이거든? 진짜 망고 맛이 나.
그리고는 뭔 말 할라 했어?
아, 고수 향 겁나 세다고. 조심하라고.
빡친다.
아, 뭘 빡쳐 또.
크리스마스다. 재미있겠다. 아니, 근데 맞지 않아? 진짜. 근데 왜 안 해? 우유 그 대박이야.
뭐가 대박이야. 그 파스텔 맛이야?
응. 엄청 고소해. 그냥 우유야.
어. 이거 한 3배인데? 그리고
엄청, 그치, 우유가.
식감이 조금 슬러시 전 단계네?
응, 응.
와, 진짜 고소하다.
진짜 고소해.
음.
툇마루여서 토끼인가?
그때 그 맛이야?
응. 그치?
야, 더 고소해진 것 같은데?
음. 어쨌든 맛있다.
맛있다.
근데 그때도 거의 3시간 기다리지 않았어, 강릉도?
맞아.
그러면 양호하네, 이 정도면. 그렇지 않아?
어, 여기서 먹는 게 더 낫다.
응.
아니, 캔마루도, 그러니까, 거기도 이거 번호 웨이팅으로 하면 얼마 좋아.
그리고 그때는 현장 웨이팅 했었어야 하니까.
오늘 점심은 포케. 조선보물. 와, 눈 무슨 일이야, 진짜. 이 새벽 6시까지. 와, 7시에 출근했더니 맑은 눈, 많은 눈 경고. 진짜 어두운 아침, 어제 남은 간편식.
야, 이게 더 맛있다. 자기 이거 먹어.
이게 뭐였지?
돌판 곱짜장.
크림 마라새우?
마라 마요 새우.
마라마요. 이거는 구아바? 망고?
어. 꼬냥, 꼬냥.
그냥.
맛있겠다. 안에 새우만 있는 게 아니고
새우가 아니네? 버섯인가?
껐어, 잠깐 껐어. 그러네. 아, 새우는 따로 있어, 자기야. 먹어봐.
짠.
짠. 맛있다. 이거 먹으니까 마라전골도 먹고 싶다.
이게 찐이지.
그런 거 없었어, 오늘?
그지?
와우. 뭐가 매콤한 건지 모르겠어. 마라 마요가 매콤한 건지.
아니, 여긴 고추가 매콤해. 이거 봐.
음.
아, 귀여운 비비츠랑 팔찌 선물 받았어요. 그거 아니야? 아, 요새 너무 정이 없다, 아이스크림에. 먹어보세요.
맛있겠다. 맛있다. 맥심 더위사냥의 쿠키. 이게 허니크런치.
응. 아니 이거 뭔데?
예쁘지?
이거 뭐야? 아니. 이제 제 차입니다. 헤헤. 짠, 커피 사고 출발. Hi. 아까 받은 탱고 아버지 생일 풍선. 이제 빵 사러. 이만큼 아침에 기다렸다고 주신 탄산수 3분, 2분 기다렸는데. 헤헤. 집으로. 맛있겠다. 너는?
안 간다니까.
안 간다고? 아니.
그래서 내일은 저희 집에 하루 종일 있는데 내일
짜잔. 800. 나나나 귀여운 케이크. 주감. 불펌 존나 해서.
맛있겠다. 아, 진짜?
<laughs>
아, 냄새 너무 좋은데?
짠, 반갑습니다.
짠.
맞아? 아, 너무 빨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찍으면 맛있겠네.
이차할게. 혹시 카드 쓰고 싶은 사람 있니?
근데 뭐라고 저장해야 될지 모르겠다면서.
예비사위.
예비사위. 아니,
Hello. 니하오?
미야, 봉주.
Bonjour.
아니, 전화를 이거 했어. 근데 그래서 내가 통화하는 걸 방금
아니 그럼 핸드폰 똑같게 되잖아.
그냥 거기 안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 전화가 아니야. 그 버튼이 아예 안 들려, 전화가. 말도 안 돼. 아니, 그냥. 내가 지금.
아, 한번 말해. 아, 왜 못해? 내가 미안하다. 내가 먼저 나이가 된 거야.
빨비야, 이거. 이거 지냐고. 이거라고. 이거 맞냐고. 배 많이 고파? 아니, 국물이 국물이 없어.
이거 먹었어? 감자전
야, 이것도 먹어.
뭘 해? 여기서 찍어야 돼. 얘들아.
이거 나중에 볶음밥 되면 맛있을 것 같아.